웃음 지도사 전옥주입니다. 코로나19 때문에 모두 모두 많이 지치고 힘드신데 오늘 여기 오신 우리 원우님들 얼굴 혈색이 참 좋으십니다. <laughs> 예, 오늘 날씨도 너무 따뜻하고 지금 점심 먹고 졸릴 시간이에요. 그래서 제가 우리 지난 소년 소녀 시절에 소년 소녀 시절을 회상하면서 낭랑 18세라는 노래로 율동을 함께 하겠습니다. 제가 율동을 할 때 함께 같이 따라 하시거나 박수도 치시고 어깨춤도 추시면서 같이 활기차게 즐겨보시게요.
네.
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
저거리거려 말아지고서 누구를 기다리나 낭랑 18세 버들지는 앞겨울에서 서쪽새 울을 때만 기다립니다. 서쪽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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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가 울기만 하면 떠나간 그리움님 오신댔어요. 발짝 뛰고 돈뿌리 차고 무엇을 기다리나 총각 20세 송악지네는 뒷산 넘어서 서쪽새 울을 때만 기다립니다. 서쪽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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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가 울기만 하면 풍년이 온댔어요. 풍년이 온대요. 서쪽궁 서쪽 새가 울었어 삼천산에 풍년은 왔는데 올해도 새는 우는데 기약한 나의 님은 어디 못 돌아. 서쪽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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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가 울기만 하면 기어코 오겠다고 맹세한 니마.